리프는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리프의 장점은 능력치가 평균적이고 약점이 적으며 피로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유일한 캐릭터라는 것입니다. 전 캐릭터 중에서 이동의 성장률이 가장 높은 편이며 재행동이 가능하죠. 그리고 레벨업의 횟수가 많기에 초기 능력치는 아군 최약체이지만 최종적으로는 중상 수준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리프가 가지고 있는 전용 무기인 빛의 검입니다. 이 무기는 장비했을 때 10의 행운을 보장해주며 리프 본인이 강력해졌을 경우 최상급의 회피를 보장해줍니다. 또한 원거리에서 사용했을 때 빛 마법인 라이트닝이 발동되어 마법 공격이 가능하기에 수비가 높은 캐릭터 상대로도 빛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만 리프는 초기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의 주인공이기에 민폐로드 속성이 있습니다. 모든 맵에서 강제 출격하며 평균적으로 낮은 성장치를 가지고 있기에 시스템상 약한 캐릭터가 되기 쉽습니다. 이것은 초기 능력치가 낮은 것에 더해져서 리프가 약해지기 쉬운 캐릭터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캐릭터들은 전직을 통해서 이러한 약점을 보충하게 되는데 리프는 시나리오를 진행함에 따라 이벤트로 전직하는 캐릭터입니다. 그 시점이 18화 종료 이후로 전체 스토리가 3분의 2나 지난 시점이니 늦어도 너무 늦는 셈이죠. 어중간한 성장률을 뚫고 높은 기초 능력을 만들어낸 후 특수 능력을 장착해준다면 강력한 캐릭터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다른 캐릭터들도 더 강해진다는 것이 리프를 더 비참하게 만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핀은 리프의 아버지인 큐안의 가신이며 십수년간 리프의 뒷바라지를 해온 핵심 인물입니다. 초기 능력치가 상당히 높고 성장률은 리프와 비슷하기 때문에 성장 시 행운을 어느 정도 보충해준다면 근접 캐릭터 수위권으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초중반의 전용 무기인 용자의 창을 이용하여 실외에서의 포획 작업은 거의 핀의 담당이 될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지휘를 가지고 있어 아군 전체에 3%의 명중과 회피를 보장해주며 전용 무기인 용자의 창은 행운의 10의 보정치를 주는 데다 2회 공격이 가능해 딘의 드래곤 랜스와 함께 최강의 창 후보군입니다. 개인 스킬로 기도를 가지고 있어 위기시의 생존력이 뛰어나고 성공하는 상황에서는 역상성도 극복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행운 스탯의 달성을 위해서 초반에 도우미로 활약하다 후반에 전직하여 성전사에서를 활용해서 스탯 상승을 노린다면 끝까지 활약이 가능합니다. 물론 초반에 도우미로서만 활약하더라도 충분히 역할을 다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아나 의용군의 리더인 에벨은 검을 사용하는 소드마스터입니다. 시리즈 대대로 내려오는 초반의 도우미인 제이건 포지션이며 희소한 여성 제이건이기도 하죠. 초기 스탯이 높은 편이지만 성장률이 낮아 제이건의 숙명에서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체격이 낮아 대검과는 상성이 잘 맞지도 않죠. 다만 지휘를 가지고 있어 출격하는 것만으로도 아군들의 명중과 회피에 도움을 주고 5장의 이벤트가 진행되기 전에는 절대로 죽지 않는 무적 flag를 가지고 있어 특정 적들을 쓰러뜨리거나 포획하는 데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5장에서 이탈하고 나면 최종장 전에서야 동료가 되며 그때쯤이면 전투 능력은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출격해서 문을 여는 열쇠 겸 지휘요원으로 활용하면 충분합니다. 할반은 피아나 의용군의 초기 멤버이며 도끼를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HP의 성장치가 높지만 그 외의 성장률이 리프와 비슷한 밸런스형입니다. 이 말은 리프처럼 강해질 때는 미친듯이 강해지지만 약할 때는 평균치가 무색하게 약해진다는 밸런스형의 숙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초기 능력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티가 덜 나긴 하지만 이 친구 역시 리프와 비슷한 운명인 것입니다. 용자의 도끼는 딱히 할반의 전용 무기가 아니기에 다른 도끼 사용자가 강해졌고 본인이 약해졌다면 미련 없이 건네주는 것도 좋습니다. 본인이 충분히 강력해졌을 때에는 잠복과 용자의 도끼 조합으로 모든 근접 캐릭터들을 no damage로 격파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할반을 제대로 잘 사용하고 싶다면 초반에 적당히 사용하고 중반 이후 성전사에서가 충분히 모인 상황에서 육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신 역시 피아나 의용군의 초기 멤버이며 도끼 사용자입니다. 할반과 오신은 비슷한 타입이고 성장률도 비슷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점이 존재하는데, 그것은 오신의 행운 성장률이 할반의 2배 가까이 된다는 것입니다. 트라키아에서 행운은 명중과 회피, 그리고 필살 방지에도 영향을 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에 추격 필살 계수가 할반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오신이 더 강하게 체감되는 것입니다. 평균적으로 오신이 더 좋은 능력치를 가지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개인 스킬이 분노라는 것 역시 오신을 선호하게 합니다.
게다가 오신의 전용 무기인 푸지는 파이어 엠블렘 전체 시리즈에서 최강의 도끼라고 불리는 사기 무기라는 것이 이 차이를 더욱 극명하게 나누는 것입니다. 만약 오신이 강하게 컸다면 중반 이후 분기에서 숲 루트로 가서 푸지를 하나 더 얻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타니아는 궁병 계열의 콩라인입니다. 추격 필살 계수도 2로 2등이며 전체적인 성장률도 2등입니다. 최종적인 능력치 산정도 궁병 중에서 2등이고 게다가 옷도 노란 걸 입고 있어요. 아군에 빠르게 합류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며 초반 leveling을 통해 아군 합류와 함께 전직하고 빠른 전직의 이점을 살려 스노우볼을 굴리는 것이 가장 큰 활용법입니다. 추격 필살 계수가 낮다는 단점으로 인해 아머 계열에 취약하고 보스 킬링을 위한 유닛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고 잡병 드리블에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캐릭터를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성전사에서가 어느 정도 모이는 시점까지 기다릴 수도 있지만 해당 시점에는 최강의 궁병인 로베르토가 등장하기에 오히려 빛이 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동력이 기본적으로 1 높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타니아를 선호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실내 맵 한정이고 실외 맵에서는 당연하게도 로베르토가 더 이동력이 높기 때문에 이 경우는 case by case라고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룡산의 보스인 다그다는 도끼와 활을 사용하는 워리어입니다. 워리어라는 직업 자체가 희소하며 특정 무기로 인한 특효를 맞을 일이 없는 견실한 클래스이기도 합니다. 다만 다그다는 초반의 도우미 캐릭터인 시리즈 대대의 제이건 포지션이며 성장률이 모든 캐릭터 중 최하위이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주력으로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고급 성전사에서가 모두 모인 후에 전투에 필수적인 기술과 속도, 행운을 중점적으로 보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 스킬로 돌격을 가지고 있는 미묘한 점이 다그다의 사용을 꺼리게 하는 또 다른 이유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초반에 포획용 유닛으로만 활용해도 충분히 밥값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그다가 사랑한 남자 마티는 기본적으로 전투 캐릭터로서는 알맞지 않습니다. 초기 기술과 속도가 0이라는 점, 성장률이 각각 10%와 15%라는 점도 이를 뒷받침하지만 밀리 캐릭터에게 중요한 힘 수치마저도 15%라는 것이 이 캐릭터를 힘들게 합니다.
워리어로 전직했을 때 보정치가 기술 5와 속도 6이라는 경이로운 수치이지만 성전사의 서를 사용하지 않은 평균 성장치로 계산했을 때 이 수치를 받고 기술 6에 속도 8이라는 것은 납득이 가지 않는 수준입니다. 만약 18장 암호퍼즐 대책을 겸해서 마티를 육성할 때에는 오드에서와 세티에서는 기본으로 무조건 가지고 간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많은 성전사의 서를 주어서 성장률을 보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의 안에서 동료가 되는 로나는 성장률과 기본 능력치 모두 궁병 최하위입니다. 힘의 성장률이 낮고 추격 필살 계수도 낮으며 마력의 성장률이 높은 기형적인 캐릭터이며 이 특성 때문에 대마법병으로서 활약합니다. 힘도 낮고 추격 필살 계수도 낮다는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월광검이 필요하며 궁병 중에서 유이하게 재행동이 가능하다는 특성 덕에 기동력을 활용한 마법사 킬러 유닛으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캐릭터의 성장률 자체가 낮고 최강의 궁병인 로베르토 역시 재행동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이러한 장점이 쉽게 묻히는 안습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취미와 활용성의 중간 정도에 위치한 캐릭터로서 높은 전투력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스의 해적섬에서 동료가 되는 리피스는 도적 캐릭터로서 검을 사용합니다. 기초 능력치도 낮은 데다 성장률 또한 기형적이어서 행운 성장률이 거의 0에 수렴하여 명중은 그렇다 쳐도 회피가 낮습니다. 속도 능력치가 높기에 그래도 바닥 수준은 아니지만 적극적으로 적의 공격을 무시하며 이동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8장 외전에서 얻을 수 있는 내일의 서를 얻기 전에는 최소한도로 활용한 후 체격업을 노린다면 높은 체격을 통한 후반 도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가 얼마나 체격이 오르냐에 따라 트라키아의 난이도 자체가 달라지기도 하죠. 다만 100% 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리피스를 적당히 활용하고 후반에는 판으로 갈아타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이스의 해적섬에서 동료가 되는 사피는 첫 지팡이 사용자이며 리페어 지팡이를 전용 아이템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성장률이 높은 편이지만 안타깝게도 행운의 성장률이 바닥을 기기 때문에 낮은 수비와 더불어 방어면에서 큰 구멍이 있습니다.
성전사의 서를 통해 행운을 보충해준다면 사피를 전투 캐릭터로 활용할 수는 있으나 행운을 보장해주는 성전사의 서들은 모두 시나리오 후반에 등장한다는 치명적인 단점 때문에 이 단점을 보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더불어 최대 HP도 낮기 때문에 쉽게 피로 상태가 된다는 점도 이러한 상황에 부채질을 합니다. 가급적이면 전투 캐릭터로서는 활약하지 않는 것이 여러분과 사피의 정신 건강에 이로울 것입니다. 지하 감옥에서 아군이 되는 브라이튼은 마기단 멤버로서 엑스나이트입니다. 오신이나 할반과 다른 점은 말에서 내리면 도끼가 아니라 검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이죠. 이것은 이 캐릭터의 가치를 떨어뜨리는데 크게 한 몫을 하게 됩니다. 기본 능력치가 높지만 능력치 성장 타입이 밸런스형이고 그것도 성장률이 낮은 밸런스형이기 때문에 능력치의 성장률이 개판 5분 전입니다. 더불어 행운의 초기치와 성장률이 모두 낮아서 제대로 명중을 시킬 수가 없는 점이 뼈아픕니다. 모든 나이트 계열은 말에서 내리면 검을 사용하고 말을 타면 자신의 특기 무기를 사용하는데 브라이튼은 이러한 범용 나이트 계열 중에서 최약체이며 사천왕이자 더 불사신으로 불리기 충분한 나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일한 장점은 멀쩡하게 생긴 훈남이라는 것과 개인 스킬로 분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 스킬 분노와 맞바꿔서 이러한 성장치를 가지게 되었다면 오신은 도대체 무엇인지 의문을 가지게 합니다. 브라이튼과 함께 아군이 되는 매튜어는 검을 사용하는 소드파이터이며 머시너리로 전직하게 됩니다. 기본 클래스는 마리타와 같지만 최종적으로는 오신과 할반의 친척이라는 소리죠. 같은 머시너리라도 저레벨에서 검을 사용한다는 점이 다른 두 사람과 차별되는 점으로 초반에 도끼 사용자가 많은 파이어 엠블렘의 특성상 이 특징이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기술과 민첩의 초기치와 성장치가 높은 점, 잠복을 보유 중인 점 등으로 인해 성장에 따라서는 완벽히 할반의 상위 호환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힘과 행운의 성장률이 낮고 체격이 낮아서 도끼를 잘 사용하기는 힘들기에 완벽한 할반의 대체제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초반에 적절하게 활용한 후 약점인 행운과 힘을 보강할 수 있는 성전사의 서가 나오는 시점에서 클래스 체인지하여 약점을 보완하는 쪽으로 사용한다면 무난하고 강한 범용 전투 캐릭터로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지하 감옥에서 동료가 되는 라라는 리피스와 같은 도적 캐릭터이지만 완벽하게 성향이 다릅니다. 힘과 마력의 성장률이 바닥이라 전투 캐릭터로서는 전혀 적합하지 않은 편이죠. 하지만 라라는 이벤트로 댄서로 전직할 수 있고, 댄서로 전직하면 아군을 재행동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더불어 체격을 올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도적처럼 체격을 올리고 적의 장비를 훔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만 춤을 춰서 꾸준히 경험치를 얻을 수 있기에 큰 페널티 없이 레벨을 상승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아군 중에서 유일하게 3단 전직이 가능하여 높은 기초 능력을 확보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선 수준의 전투력을 얻는 것은 아니기에 무리해서 3단 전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하 감옥에서 리프 일행에 합류하는 펠그스는 프리 나이트로 말을 타거나 내리거나 주무기가 검인 캐릭터입니다. 이는 범용 나이트 계열 유닛 중에서 무기 선정에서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게 되죠. 기초 능력뿐 아니라 성장률도 높은 편인데다 본인의 추격 필살 계수가 5인 몇 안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상성과 관계없이 상당히 강력한 대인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펠그스도 리프와 같은 밸런스형 성장 방식을 가지고 있기에 성장운에 따라 판이하게 전투력이 달라지는 밸런스형 숙명의 별 아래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능력치의 완성이 느린 것은 덤입니다. 성전사에서가 어느 정도 모이게 된다면 고성장을 반복해 아군 최상위권 유닛이 되므로 상호 지원이 가능한 카린과 함께 페어를 이루며 적진을 유린할 수 있게 됩니다. 펠그스와 함께 합류하는 카린은 최초로 아군이 되는 비병 캐릭터로 천마 탑승 시에는 창, 내렸을 때는 검이 주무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실외 맵에서의 이동력이 높고 지형을 넘나들 수 있어 수많은 맵들의 난이도를 하락시키는 데 일조하죠. 더불어 마력의 기대치가 높아서 모든 종류의 마법검과 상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속도와 행운의 성장치에 특화되어 있고 이들 능력의 초기치 역시 높아 빠른 시점에서 높은 회피를 보유하고 안정적인 미끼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 역시 큰 장점입니다. 그러나 힘의 성장치가 낮아 방어력이 높은 아머 계열 유닛에게는 고전하며 페가수스 탑승 시에 활이나 바람 마법에게 특효 데미지를 받으며 다른 시리즈에 등장하는 이러한 특효를 무효화하는 아이템이 없어서 운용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추격 필살 계수도 낮아서 스탯이 높아져도 스탯에 비해서 전투력이 낮고 마법검으로 원거리 공격을 하지 않으면 화력 부족에 시달릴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두는 것이 좋습니다.